난 딴 돈의 반만 가져간다. 안녕하십니까, 딴반개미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일별 실현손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저희가 처음 시작한 게 팔월 십구일이었나요? 음, 한번 보실게요. 자, 맞네요. 팔월 십구일 날 시작해서 이제, 어, 오늘 구월 팔일까지 어, 총 실현손익은 오백만 원입니다. 제가 영상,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어, 그 당시에 실현손익이 사백만 원 정도 수준이라서 사백만 원의 반인 이백만 원을 이제 계좌로 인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백이 됐기 때문에 또 반인 오십만 원을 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직 예수금이 이제 출금할 수 있는 금액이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일단 오십만 원은 남겨두고 이제 매매를 해서, 어, 곧 오십만 원, 어, 내일, 내일 모레 지금 오십만 원을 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제 일지 구월 칠일 매매 일지입니다. 아, 이제 다 왔죠. 구월 칠일까지 매매 일지를 올리고, 어, 아마 오늘 또 구월 팔일까지 매매 일지 관련, 어, 영상을 다 찍고 난 다음에 이제 내일부터는 당일, 당일 매매 일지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월 칠일 매매 일지를 보겠습니다. 체결 합으로 보고, 구월 칠일은 실현손익 삼십구만 이천 원, 총수익률 오 퍼센트입니다. 먼저 뭐 어떻게 매매했는지 자, YG PLUS부터 보겠습니다. 네, YG PLUS 같은 경우에는 뭐 전형적인 뭐 종가 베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급등 후에 이제 급락, 급락은 아니죠. 급등 후에 조정, 조정 후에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떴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세력이든 어찌됐든 누군가는 샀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종가에 들어갔습니다. 소액 들어갔죠. 종가에 삼백 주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다음날 시초가에 삼백 주를 팔았는데 다음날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뭐 시초가보단 많이 올라갔습니다. 사실 그 다음날 십구 퍼센트, 오늘이죠. 오늘 종가 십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사실 좀 빨리 판 감이 좀 많은 좀 아쉬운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종가 베팅, 원칙에 따른 종가 베팅으로 수익을 챙겼다는 취지에서 뭐 나쁘지 않은 매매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태웅입니다. 태웅은 수익률 일 점 이 퍼센트, 실현손익 구천삼백만 원. 아, 구천삼, 죄송합니다. 구천삼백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보실까요? 태웅 같은 경우에는 당일 매매한 내역인데, 음, 삼, 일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당일 매매할 때 어떤 몇 분봉을 보시나요? 보통 뭐 고수분들께서는 뭐 삼 분봉도 많이 보시고 뭐 오 분봉도 많이 보시던데, 어, 저는 매매할 때는 이제 엠티에스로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차트는 일 분봉을 봅니다. 단타 할 때는, 당일 단타, 뭐 아니면 스캘핑 할 때는 일 분봉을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자, 이때가 열한 시, 뭐 제가 좋아하는 뭐 열한 시, 이제 점심시간대쯤, 직장인들의 점심시간대쯤. 어쨌든 열한 시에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좀 올라갔는데, 다시 이제 좀 분봉상, 이거 일 분봉상입니다. 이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일 때 뭐 열 주, 열 주씩 이렇게, 어쨌든 삼십, 삼십 주를 샀네요. 저는 이렇게 분할 매수로 이제 대응을 하고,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고, 더 떨어지면 손절을 해버리고, 이제 오르면 팔고, 그래서 전체 사십 주를 다 매도해서 손익금액은 구천삼백팔십오 원. 딱 점심값 벌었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점심값만 벌어도 만족합니다. 뭐 점심이 요새 한 구, 팔천 원 정도 하죠. 서울 뭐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합니다. 일반 고급 식당이 아닌 뭐 일반 식당은요. 그래서 점심값 다 벌고 이제 뭐 식사를 하러 가, 식사를 하러 갔겠네요. 열한 시 사십이 분이니까. 자, 그 다음 종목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사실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좋아하는 뭐 딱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죠. 어, 상승했다가 이제 하락 후 횡보, 그 다음 장대 양봉 플러스 거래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올 시점에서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종가 베팅, 뭐 종가 베팅을 해서 이십 주 아주 소액 팔십만 원 들어갔고요. 다음날 좀 떨어졌었는데 보시면 삼 퍼센트 빠지면 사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뭐 빠질 때 한번 소액 오 주네, 오 주, 다섯 주를 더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어제였죠. 구월 칠일 날 고가에 이제 매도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 손익은 사만 삼천 원, 네, 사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헬릭스미스입니다. 헬릭스미스는 죄송합니다. 광고가 자꾸 떠서 이게 컴퓨터가 좀 옛날 컴퓨터라서 아유, 죄송합니다. 자, 헬릭스미스 볼게요. 헬릭스미스는 차트를 조금 더 길게 해서 볼까요? 헬릭스미스는 사실 이게 이십만 원 가던 주식이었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달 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제 거품이 빠지게 되면 특히 임상 진행 중인 뭐 임상 기대감으로 올랐던 바이오가 임상 실패 등 이제 거품이 빠지게 되면 쭉 급락을 합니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만, 이십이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 지금 이날이었죠. 제가 매수한 날이 이날 구월 사일날, 구월 사일날 그 당시에 저희가 미국 증시가 급락을 그 전날 급락을 하면서 구월 사일날 저기 우리나라 코스닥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구월 사일날 이제 매수를 해서 소액으로 매수했죠. 열여섯 주를 매수해서 들고 갔고, 그 다음날 이제 슈팅이 나와, 나와서, 그래서 저는, 저는 이런 바닥주, 많이 떨어진 주식, 이런 바, 바닥주 매매도 많이 좋아합니다. 열여섯 주를 다 매도를 했습니다. 당일날 매도를 하고 수익은 사만, 삼만 사천이백칠십이 원을 챙겼고, 매도를 하니까 또 이제 쭉 빠지네요. 빠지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종가에 뭐 사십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어, 이거 팔, 팔았는데 다음, 다음 날 또 이제 올라서 팔았지만, 어, 요거는 내일, 요건 다음 구월 팔일 매매 일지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종가 베팅하기 아주 좋은 자리죠. 종가 베팅하고 팔고 종가 베팅 팔고 종가 베팅 뭐 이렇게 해서 바닥에서 좀 올라온다는 판단 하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근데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올랐다가 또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죠, 사실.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됩니다. 뭐 이전 차트를 한번 보면 요런 구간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종가 베팅 먹고 다시 먹고 계속 이제 또 매수 매수 먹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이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걸려버리게 되면 축 빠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쭉 빠지게 됩니다. 이게 하락하는 차트는 모양은 다 비슷비슷한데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차트 모양들은 다 비슷합니다, 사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호재가 좀 더 터지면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사실 힘들 수도 있는 거죠. 조금 올랐다가 다시 또 바닥으로. 그래서 뭐 유명한 말이 있죠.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 구경한다 뭐 이런 건 말이 있죠. 사실 뭐 이런 것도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큰돈 들어갔다가 올랐다가 좋아했다가 다시 떨어지면 이제 또 참 이 주식에 따라서 기분의 하루의 기분이 그렇게 되면 많이 좌지우지하게 되는 거죠. 한 종목, 이런 종목, 이런 시점에서 많은 돈을 집어넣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종목 에스에너지입니다. 에스에너지고, 에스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당일 관점에 매매를 했습니다. 뭐 에스에너지도 최근 뭐 뉴딜 관련주로서 어 계속 움직여주고 있는데 분봉으로 한번, 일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당일 시작하자마자 급등을 하면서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제 살짝 빠질 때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했었고요. 사실 그러면서 계속 또 이제 횡보를 하는 거죠. 팔 수 있는 시점이 한번 왔었고 쭉 횡보를 하다가 결국엔 이제 열두 시쯤 또 점심시간대, 점심시간대 또 이제 탄력을 받고 올라갔습니다. 저는 이제 이제 딱 팔고 점심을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팔고 더 올라갔었죠, 사실.
그러면서 종가는 좀 밑으로 좀 흘러내리게 되죠. 참 이 급등주들이 참 위험한 게, 위험하고 어려운 게, 얘를 가다가 흔들다가 다시 상한가를 갈 수도 있고, 근데 보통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흔들다가 그 다음에 오후장, 특히 뭐 두 시 이후, 오후장에는 두 시, 두 시 이후에 쭉 빠지게 됩니다. 이게 빠지면 여기서 물려버리게 되면 순식간에 십 퍼센트 마이너스 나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참 어려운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타점에 보시면 뒤로 한번 가볼까요? 이 시점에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 일정 부분 상승했다가 빠지면서 다시 올라오는 시점에 대량 거래량. 이때 뭐 종가 베팅하기 딱 좋은 자리죠, 사실. 그래서 뭐 종가 베팅하고 이제 수익을 내고, 근데 이제 뭐 이 정도 거래량이고 이 뉴딜 관련 이슈가 아직 계속 된다고 봤을 때 이때 또 이제 종가 베팅을 해서 다음 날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구조인데, 사실 뭐 이, 이 자리 꼭대기에서 이십이 퍼센트에서 잡으면 좀 힘들 수는 있겠죠. 근데 뭐 이런 정책 관련주나 뭐 테마성이 형성된 주식들은 이런 게, 이런 주식들은 뭐 다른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은 기다렸다 보면 좀 힘들게 조금 하다가 반 정도 갔을 때 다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근데 이거를 버티기가 힘들죠, 사실 개미들은. 근데 이제 만약에 올라온다는 확신, 그 확신도 좀 갖기는 어렵지만 올라온다는 믿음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한번 버-, 버텨보면서 좀 버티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자리는 충분히 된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종가 베팅으로 짧게 짧게 수익 내고 나오는 것이, 그리고 또 딴 데 다른 종목 찾아서 또 수익을 내면 되긴 하니까 뭐 한 종목에 많이 목매는 보면, 목매다 보면 뭐 기회 비용을 좀 많이 잃을 수는 있겠죠. 네, 다음은 아시아나 아이디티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지고 있던 잔여 매물을 다 매도를 했는데요. 사실 이때 매수한 칠십 주를 뭐 나눠서 팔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도 팔고 팔월 삼십일일 날도 팔고 구월 삼일도 팔고 그 다음에 이날도 팔았습니다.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저번에도 마-, 제가 뭐 말씀을 드렸지만 딱 종가 베팅하기 좋은 자리입니다. 이게 현산에 넘어갈 수도 있고 어쨌든 안 되면 국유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런 이슈가 이제 계속 조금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보시면 뭐 종가 베팅하기 참 좋은 자리입니다. 좀 그 다음에 종가 베팅 수익 팔고 종가 베팅, 여기서 조금 뭐 위험하긴 했네요. 어쨌든 근데 종가 베팅 했으면 뭐 매수 좀 더 버텨주면 여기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 나왔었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이렇게 빠져주면, 떨어져주면 뭐 제가 다시 한번 저도 한번 사볼 생각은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잔여 물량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두산솔루스입니다. 두산솔루스는 이제 두산그룹의 구조조정이 거의 마무리돼가면서 저는 이 종목을 사실 이제 좀 더 스윙 관점에서 좀 더 들고 가고 싶었는데, 이제 상승 후 이제 바닥을 다지는 시점이라 좀 판단을 하고 이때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 두산은 매각 이슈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한번 움직일 거라 생각을 해서 매수를, 매수를 했고, 이날도 팔진 않았습니다. 팔진 않았고, 이날도 참, 이날도 보시면 딱 제가 계속 말씀을 뭐 드리는 그런 자리죠. 제가 좋아하는 그림. 올라갔다가 이제 조정을 받고 횡보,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 뜬 자리, 종가 베팅 정말 좋은 자리죠. 사실 급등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근데 이때 뭐 변동성이 참 많았는데 시초가에 그냥 다 던져버렸던 것 같습니다. 삼십 주 삼십 주를 이제 매도해서 수익률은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실현손익은 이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두산솔루스가 수익률을 가장 많이 냈습니다. 이렇게 이날 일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다 이제 주식을 매매를 하고 좀 수익을 뭐 내셨겠죠. 뭐 유튜브에도 그렇고 뭐 제 주변이라고 해야 되나? 제 주변에는 뭐 크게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많진 않지만 어쨌든 좀 주식에 참 고수들이 많고 항상 겸손하고 항상 시장에 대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수익을 낸다고 뭐 이거 얼마 안 되는 수익이지만 너무 이런 수익에 절대 자만하면 안 되고, 그리고 반대로 이런 작은 수익에도 좀 감사할 줄 아는 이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항상 뭐 이랬든 저랬든 어찌됐든 수익을 주는 시장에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사실 주식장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열리는 거잖아요. 내일도 열리고 내일 모레도 열리고, 그리고 어떤 종목은 또 떨어질 거고 어떤 종목은 또 올라갈 거고, 생각해보면 뭐 장기적으로 들고 간다고 하면 특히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뭐 막말로 좀 물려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가도 한번 탄력 다시 받으면 바로 회복되는 게 또, 또 이제 주식이고, 그런 시간을 좀 더 기다릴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여유, 여유를 가지고 좀 투자를 하는 것이 이제 시장에 순응하면서 좀 돈을 조금 벌 수 있는 그런 일이지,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뭐 고수분들도 많지만 제 매매 일지는 좀 뭐라 해야 될까, 진짜 일반인 그런 이제, 어, 전문적인 이제 투자자가 아닌 일반인이 이제 하는, 또 직장에 있는 일반인이 하는 뭐 그런 매매 일지, 일지라 봐주시고, 어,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